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는 아주 신비한 동물의 본고장입니다. 그 중에는 아주 무서운 맹수도 있고 아주 아름다운 동물도 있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아주 무서운 맹수, 카멜레온입니다. 야생의 카멜레온의 수는 지난 수십 년 동안 놀라운 속도로 줄어들었습니다. 하지만 먹이를 찾아 어슬렁거리는 자태, 어떠한 적이든 단숨에 제압할 수 있는 발은 결코 맹수임을 증명이라도 하는 듯합니다. 여기 한 팬서 카멜레온이 아침부터 느긋하게 여유를 부리고 있습니다. 아마 이 구역의 서열 일 위인 듯합니다. 아름다운 자태와 느긋한 여유는 강한 힘을 원천으로 하여 나오는 것입니다. 여유를 부리다 말고 갑자기 심기가 불편한 듯 울창한 비바리움 안에서 눈알을 굴립니다. 아마도 카멜레온이 좋아하는 귀뚜라미라도 찾는 모양입니다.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사나운 호랑이와 북극곰도 잡아먹는 녀석이지만 항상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밥 시간에 늦은 만호가 허겁지겁 먹이를 주러 왔지만 이미 카멜레온은 성난 모습으로 만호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자칫 잘못하면 아주 큰 상처를 입을 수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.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한 만호는 마치 목숨이라도 구걸하는 듯 귀뚜라미를 갖다 바칩니다. 귀뚜라미를 먹고 심기가 편해진 카멜레온은 다시 비바리움을 장악하러 떠납니다. 먹이를 먹은 카멜레온의 하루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. 카멜레온의 하루 일과 중 가장 중요한 일이 시작됩니다. 비트에 맞춰 팝핀 댄스를 추고 있습니다. 이런 행동은 예로부터 가무를 즐기는 카멜레온의 문화이자 아주 원초적인 습성입니다. 멜론 스트리밍 클럽 정기권을 결제하여 월 칠천구백 원을 지불하고 있으며 맹수답게 비용은 만호에게 강제로 내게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춤을 마음껏 춘 카멜레온은 개운하게 미스트로 샤워를 합니다.
이 뭔 개소리야!